고지혈증에 좋은 영양소와 미치는 영향과 주의 할 점 및 예방법. 고지혈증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는 질병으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에 필요한 영양소로는 오메가-3 지방산, 식이섬유, 식물 스테롤 등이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식물 스테롤은 유기체가 흡수하는 콜레스테롤 양을 줄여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고지혈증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과다한 지방 섭취와 당 섭취를 줄이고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정기적인 운동과 신체 활동을 통해 체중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고지혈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흡연을 피하고 과도한 알코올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고지혈증은 증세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요합니다. 혈액 검사를 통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인하고 필요할 경우 의사의 지시에 따라 약물 치료나 영양제 섭취 등의 치료 방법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지혈증은 조절할 수 있는 질병으로 적절한 관리와 영양소 섭취를 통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과 관련된 영양소 중 하나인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줍니다. 그리고 혈압을 낮추어 혈관 건강을 촉진하며 심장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이외에도 비타민 D는 혈압을 조절하고 혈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며 마그네슘은 혈압을 낮추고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지혈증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영양소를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정기적인 운동을 통해 신체 활동량을 유지하는 것도 고지혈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